프라미스TV 새벽기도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일 장 이 절 말씀으로 요한이 보고 들은 것 왜 총회장이 가로채는가 이란 제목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이 절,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요한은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기록하게 되었는가? 먼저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말씀해 주신 것, 또 예수님께서 친히 증거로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신 것, 또 요한은 환상을 통해서 보고 들은 것, 이 모든 것들을 기록하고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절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마침 지난 십일월 삼십일 주일이죠. 신천지 총회장이 다대오 지파에 가서 이 계시록 일 장 이 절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하는 강연을 하는 걸 보고 이 계시록 일 장 이 절에다가 연결해서 말씀을 해야 되겠구나. 자, 봅시다.
이 이천 년 세월 동안 실체가 나타나기 전에는 증거할 수 없는 책이었다는 것이죠. 이거를 이루어서 실체가 나타났을 때 비로소 증거할 수 있는 것이다. 구약을 이루었지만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이 구약을 증거할 수 있은 것은 예수님 초림 때에 구약을 이루은 것이죠. 이 신약은 예수 이후로 약속한 내용이거든요. 하지만은 이 계시록을 앞으로 안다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이것은 하나의 예언이었거든요. 그러나 비유 비사로 해놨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이 뜻을 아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나 이제는 실체가 나타났으니까 그 실체를 알려줘야 믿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신천지 총회장은 기력이 많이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한계 상황을 곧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이천 년 세월 동안 실체가 나타나기 전에는 증거할 수 없는 책이었다는 것이죠. 이걸 이루어서 실체가 나타났을 때 비로소 증거할 수 있는 것이다. 이천 년 동안 계시록을 전할 수가 없었다. 깨닫지를 못하니 실체가 나타나지 않았으니 이 계시록을 그 누구도 알거나 전하는 자가 없었다. 자, 그러면 이천 년 동안 계시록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다간 사람들이 무수히 많은데 그 이천 년 동안 계시록을 아무도 깨닫지 못하고 들고만 다녔다. 그리고 그 계시록 말씀을 의지해서 순교당하고 죽음을 당하는데 예수님은 한 분도 나타나지 않았다. 그러다가 때가 되어 신천지 총회장 몸에 예수님이 재림했다. 신천지 총회장이 그렇게 대단합니까? 이천 년 동안 믿음을 지킨 순교를 한 그들보다 신천지 총회장이 그렇게 대단합니까? 이천 년 동안 믿음을 지킨 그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쳐다도 안 보고 이제 총회장 몸에 재림해왔다. 계시록을 알려주었다. 이천 년 동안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들고 다니게 만들고 예수님은 한 번도 이천 년 동안 계시록을 가르쳐 준 적도 없고 이제 와서 총회장 몸에 들어왔다. 총회장이 그렇게 대단한 인물입니까? 지금 총회장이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이천 년 동안 계시록을 아는 자가 없었다. 실체가 없었으니 전하는 자가 없고 전해도 알아듣는 자가 없고, 그럼 이천 년 동안 계시록을 설교한 수많은 주의 종들은 다 헛고생한 거예요. 예수님이 그걸 보고도 한 번도 말리지 않았다. 말이 되게끔 해야죠. 예수님의 인격을, 예수님의 성품을 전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총회장은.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을 이루었지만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그 구약을 증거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 초림 때의 구약을 이룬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구약을 이룰 때 몰랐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구약을 다 성취하고 그리고 신약을 약속하고 난 뒤에 이제 그때서야 예수님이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러 오신 분이구나, 나중에 다 알게 됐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구약을 성취하러 오셨을 뿐만 아니라 미래에 예수 믿고 구원받을 구원주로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천지 총회장은 예수님을 구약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러 오는 걸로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신약을 예언하고 떠나셨다는 식으로. 자, 그러면 이 땅에 예수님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뜻을 이루시고 가셨는데 이것이 그 시대만을 위한 겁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제자였던 베드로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내려놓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고 사람과 같이 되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세우셨는데 이것이 그 시대로 끝난 겁니까? 베드로의 이 말씀을 듣고 예루살렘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 받으라. 예수님께서 요 시대 사람들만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마가복음 십육 장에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온 천하에 다니면서 이 복음을 전해라. 믿고 받아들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베드로도 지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죄사함 받아라. 이것이 그 시대뿐만 아니라 앞으로 오고 가는 모든 세대들에게도 적용이 되는 거죠. 이 죄사함을 받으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성령님이 오셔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은 끊임없이 이 일을 도와주시는 거거든요. 이것이 그 시대 사람들에게만 적용이 됩니까? 예수님 이후에는 적용이 안 됩니까? 신천지 관계자들은 그러죠. 예수님 제자 때까지만 이게 적용이 됐다. 그러면서 점점 점점 희미해졌다. 그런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끝나고 나니까 더 이상 성령의 역사가 없는 이천 년 동안은 성경을 그냥 형식적으로만 들고 다니고 이천 년 동안 그 성경 때문에 순교당하는데도 예수님은 쳐다도 안 보고 신천지 총회장 몸에 이제 들어왔다. 신천지 총회장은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소설을. 음? 자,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신약은 예수 이후로 약속한 내용이거든요. 이게 계시록이다. 백 퍼센트 안다고 하는 사람 없었거든요. 이것은 하나의 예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이 새 언약이고 또 신약 성경이 새 언약이고 예수님이 이거 약속하고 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시록을 백 퍼센트 아는 사람이 없다. 예언은 미래에 일어날 일이다. 그러니까 신약 성경은 예수님이 새로운 약속을 하고 갔다는 겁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을. 그러면 이천 년 동안 그 사람들은 뭐 했냐는 거죠. 제가 그래서 신천지 강사한테 이거 계속 따졌거든요. 말이 되느냐 이게. 이천 년 동안 제자들이 전하던 그 예수님을 계속 그들을 믿어왔는데 어디서 이걸 자르느냐. 그러니까 바울이 전한 예수를 제대로 안 사람만 구원받았다. 그러면 바울이 전한 예수를 제대로 안 사람은 뭐 어떤 사람들인데, 뭐 어떤 특징이 있는데, 바울이 전한 예수를 제대로 몰랐다면 뭐 어떤 특징이 있는데 말해달라고 했죠. 그러니까 바울이 전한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마태복음 칠 장에 주여 주여 하지 않는다. 그러면 신천지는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있는 거네요. 총회장이 새 언약의 성취가 되고 있으니 그 신천지는 뭐가 얼마나 대단합니까? 신천지는 백 퍼센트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믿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 신천지는 개신교보다 뭐가 대단합니까? 뭐 어떤 면이 탁월합니까? 그러니까 뭐 열두 지파, 열두 지파장들 어떻게 됐습니까? 그 사람들이 몰라서 횡령하고 도망 나갔습니까? 뭘 몰라가지고 횡령해가지고 그래 죄명당하고 나갑니까? 그리고 온갖 죄를 다 짓고. 신천지가 전하는 예수는 이천 년 동안 전한 예수하고 다르다면서 그러면 뭐가 탁월해야 될 거 아닙니까? 신천지의 예수가 뭐가 다릅니까? 우리 개신교보다 나은 점이 뭐가 있습니까? 말해보십시오. 말을 못하죠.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에 주여 주여 하는 거는 형식적으로 믿는 사람이 그때도 있고 지금도 있었다. 이천 년 동안 예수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그때도 있고 지금도 있다. 요한계시록은 각 장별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켜라. 포기하지 마라. 계시록 이 장 삼 장의 일곱 교회에 주는 메시지의 결론은 이기는 자가 되라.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그 시험을 이기고 시련을 이기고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으라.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서머나 교회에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예수 믿다가 죽을 수도 있다. 순교당할 수도 있다. 그래도 포기하지 마라. 그리고 계시록 중간중간에 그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이 누리는 그 영광스러움을 계시록에서 보여주잖아요. 그런데 신천지 총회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비유비사로 해왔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이 뜻을 아는 사람 없거든요. 그러나 이제는 실체가 나타났으니까 그 실체를 알아줘야 믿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비유비사, 쉽게 말하면 계시록을 비밀로 암호 풀이하듯이 기록해놨다는 거예요. 그 누구도 모르게끔. 마귀가 알면 안 되니까. 마귀가 그걸 모릅니까? 귀신같이 안다는데 사도 요한이 계시받을 때 이미 그걸 옆에서 다 보고 들었는데 귀신이 그걸 모릅니까? 응?
비유 비사가 아니고 상징으로 기록했죠. 상징으로. 구약 성경만 알고 있는 사람들은 계시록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는 상징 기법을 기록해 놓은 거죠. 그런데 이걸 비유 비사라 해가지고는 아무도 이걸 아는 사람이 없었다. 신천지 총회장이 이제 와서 깨닫게 됐다. 이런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처음 읽는 사람들은 로마 황제를 말씀하고 있구나. 구약 시대에 이 짐승들이 나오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이 짐승들. 지금 바로 바벨론이 로마고 그 짐승이 바로 로마의 이 황제 신격화해가지고는 황제를 숭배하지 않으면 무조건 잡아 죽이는, 그리고 또 로마의 그 타락한 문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미혹하고 음녀, 바벨론, 또 거짓 선지자들, 그 당시 사람들은 다 이걸 이해했고 또 오늘날에도 계시록을 조금만 아는 사람은 다 이해하고 있는데 아무도 몰랐다는 식으로 이렇게 가르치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합니다.
에스겔 삼 장의 그 책은 예수님이 받아먹고 와서 증거한 것이거든요. 오늘날도 이 계시록 받아먹고 와서 증거하게 되어 있죠. 계시록 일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한 사람이 다 본 것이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 책을 에스겔에서 받아먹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임을 당했죠. 오늘날도 이 책을 받아먹고 계시록에서 죽임을 당하죠. 그러나 예수가 완전히 죽지 않았죠. 오늘날도 계시록 시작에 이것을 받아먹고 죽임을 당해도 완전히 죽지 않죠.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아멘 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이 내용을 알고 아멘 하시나? 이 목소리가 대부분 다 젊어요. 보면 거의 이십 대 목소리. 총회장이 이 시대 구원자이니까 뭘 말해도 다 맞는 말씀이라 생각하고 아멘 하는데 이 전부 사기를 치고 있거든요. 이 젊은 아이들 데려다 놓고 에스겔서 삼 장의 그 책은 예수님이 받아 먹고 와서 증거한 것이거든요. 오늘날에도 이 계시록을 받아 먹고 와서 증거하게 되어 있죠. 계시록 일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한 사람이 다 본 것이죠. 그러니까 에스겔서 삼 장에 가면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어요. 이게 상징입니다. 지금 에스겔은 포로로 잡혀와 있거든요. 바벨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완악해 있고 가서 말씀을 전해도 듣지도 않고, 그래서 하나님이 너 마음에다가 이 말씀을 새겨라. 그리고 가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해라. 에스겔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은 너가 해야 할 사명이 있다. 그런데 에스겔이 받은 이 말씀의 현장에 예수님이 여기 오셔가지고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과거 시간으로 돌아간 거예요. 여기 와가지고는 에스겔이 받았던 것처럼 예수님이 이걸 받아 먹고 와가지고는 이스라엘 땅에 와서 말씀을 전했다. 그래서 신천지 총회장 또 요한이 계시록을 받을 때 본인이 그 현장에 같이 있었다잖아요. 지금 말씀하잖아요. 보세요. 오늘날에도 이 계시록을 받아 먹고 와서 증거하게 되어 있죠. 에스겔의 현장에 예수님이 갔다 온 것처럼 본인도 갔다 왔다는 겁니다. 신천지 총회장이 이천 년 전에 갔다 왔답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도대체 인간이 어떻게 이천 년 전에 갔다 옵니까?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그 요한이 계시록 받던 현장에 총회장도 가가지고 받아 먹고 왔다는 겁니다. 계시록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한 사람이 다 보고 왔다. 그러면서 오늘날 또 이 책을 받아 먹고 계시록 십일 장에서 죽임을 당하죠. 그러나 예수가 완전히 죽지 않았죠. 오늘날도 계시록 십일 장에서 이걸 받아먹고 죽임을 당해도 완전히 죽지 않죠. 도대체 이게 무슨 말입니까? 과연 이걸 듣고 있는 분들한테 물어보면 이걸 알아들을 수 있을까? 보면은 십 장 십 절에 천사가 요한에게 받아 먹어라. 십 장 십일 절에는 너가 받아 먹은 걸 가지고 다시 예언해야 된다. 신천지 총회장이 이 자리에 와가지고 본인도 받아 먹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본인이 어디에서 예언하느냐? 계시록 십일 장, 십일 장에서 이제 예언하거든요. 두 증인. 그래가지고 두 증인이 죽어요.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 보며, 여기에 신천지 총회장이 이 시체의 실상. 그래가지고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요. 계시록 십일 장 십일 절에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살아나가지고 이제 어디로 들어갔느냐? 계시록 십일 장 십이 절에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하늘로 들어갔거든요. 제가 신천지 강사한테 이 하늘은 유재열 장막성전인데, 그래 총회장이 두 증인이라고 하는데, 그래 두 증인이 장막성전에 들어갔느냐? 대답을 못해요. 그리고 홍종우 씨가 두 증인인데 홍종우 씨는 죽었다. 이것 좀 말해봐라. 대답을 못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가 완전히 죽지 않았죠. 오늘날에도 계시록 십일 장에서 이걸 받아먹고 죽임을 당했어도 완전히 죽지 않았죠. 신천지 총회장이 죽다가 살아났다 그러는데 이걸 여기에다가 끼워 맞추는데 본인을 예수님 수준으로 끼워 맞춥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은 오늘날 이 말씀이 이루어졌느냐 안 이루어졌느냐, 기록된 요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감하면은 안 된다고 그렇게 못을 박아놨죠.
말씀이 이루어졌느냐, 계시록 말씀이 성취되어졌느냐, 계시록 말씀을 가지고 성취되어졌느냐라고 하는 그 성취가 과거 사건에다가 끼워 맞추는 거거든요. 계시록 말씀을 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될 거다 이러면 모르겠지만 자기가 경험한 장막성전 계시록 말씀을 거기다가 끼워 맞춥니다. 그건 누가 못 끼워 맞춥니까? 미래를 말해야죠. 물론 신천지 총회장이 계시록 말씀을 가지고 미래를 말한 것 있죠. 그런데 미래를 언급한 것 전부 엉망이 됐잖아요. 하나도 맞, 맞는 게 없어요. 두 증인이라 그랬는데 한 사람 죽었죠. 뭐 계시록 칠 장에 환난의 바람이 신천지는 안 분다 그랬는데 불어 닥쳤죠. 그러니까 계시록을 가지고 미래를 언급한 거 백 퍼센트 다 틀렸잖아요. 과거에 끼워 맞추는 것도 그것도 억지로 끼워 맞추는 거고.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보고 들은 걸 왜 총회장이 가로채느냐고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도둑질해 가느냐고요. 이건 사단의 역사입니다. 음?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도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예수에 대한 믿음이, 믿음을 지키는 자다. 그 핍박 가운데서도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구원받았다. 그런데 신천지 총회장은 열두 지파에 와서 인을 맞아야 구원받고 계시록 말씀을 지켜야 구원받는다 그러잖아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이 말씀을 전면 부정하는 거거든요. 이게 적그리스도입니다. 이게 짐승입니다. 신천지 총회장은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말씀대로 성령이 밝히 말씀하기를 후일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신천지 총회장은 미혹의 영에 사용되어지는 도구에 불과합니다. 결국 신천지 총회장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끝이 날 텐데, 그가 지옥으로 떨어지는데 그걸 그대로 지키고 따라가는 이들도 똑같은 결과를 초래하는 거죠. 그래서 신천지 안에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이 구원받기를, 예수님께로 돌아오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 총회장은 사도 요한이 보고 들은 계시 말씀을 자기가 마치 보고 들은 것처럼 도둑질하고 있습니다. 이 영적 사기꾼을 막아주십시오. 여기에 미혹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